안녕하세요. 오늘은 코딩 교육용 로봇인 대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구성품을 살펴보면요. 대시 본체가 있고요. 그리고 유에스비 케이블 충전할 때 쓰는 거죠. 그리고 빌딩 브릭 두 개, 레고를 연결할 수 있도록 되어 있어요. 그리고 간단한 안내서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이제 대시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먼저 알버트하고 크기를 한번 비교해 볼게요. 크기를 비교해 보면 정말 확실히 커요. 알버트랑 비교했을 때 크기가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네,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큰 건 별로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집에서만 활용하는 거면 상관없는데요. 기관이나 학교 같은 곳으로 이동할 때 부피가 너무 커서 휴대하기 어렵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무게도 팔백 그램이거든요. 알버트는 이백오십 그램이에요. 그냥 딱 들어보면 정말 무거워요. 얘는 정말 무거워요. 그래서 정말 얘는 휴대하기에는 별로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무게가 알버트의 무려 세 배가 나갑니다. 바닥에 보면 이렇게 두 바퀴가 있어서 앞뒤 좌우 움직임을 만들어내고요. 머리에는 이렇게 눈동자가 있는데 친근감이 느껴지는 디자인은 아닙니다. 디자인은 알버트가 최고죠. 머리 부분은 회전도 하고 눈엔 열두 개 엘이디 전구가 있습니다. 뭐 엘이디 전구는 눈 외에도 뭐 여기 귀, 그리고 가슴, 그리고 꼬리에도 이렇게 여러 군데에 엘이디가 달려있네요. 그리고 머리 위쪽엔 프로그램 버튼이 네 개 달려있고요. 내장 스피커가 달려있는데 상당히 큰 소리가 납니다. 한번 들어볼까요?
안녕.
또한 마이크 세 개가 있어서 손뼉 소리를 듣거나 소리가 나는 방향을 인식할 수도 있습니다. 거리 감지 센서도 있어서 적외선으로 장애물을 감지합니다. 대시를 구동하는 앱은 모두 다섯 가지가 있는데 기본적으로 블루투스를 사용하여 연결합니다. 원더는 기본 앱으로 기본 동작과 미션 수행을 하며 기능을 익힐 수 있습니다. 고는 대시의 움직임과 색깔, 목소리 등을 컨트롤하고 블록리, 블록리는 구글에서 만든 블록 방식 프로그래밍 언어입니다. 스크래치보다 인지도가 떨어지는 프로그래밍 언어를 지원하는 건 아쉬운 부분이죠. 이 외에도 두 개의 앱이 더 있습니다. 그리고 설치는 안 해놨지만 자일로 앱은 실로폰을 연주할 수 있도록 하는데 실로폰 액세서리는 별도로 구매해야 합니다.
네, 바로 이거예요. 이거를 구입을 해야 자일로 앱을 제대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대시의 구성품 및 기본적인 스펙 위주로 정리해봤습니다. 결론적으로 기능상으론 꽤 괜찮은 코딩 교육용 로봇으로 보여집니다. 다만 부피가 커서 대량으로 휴대하며 수업을 하기엔 무리가 될 것으로 보여지고 무겁다라는 점, 그리고 스크래치나 엔트리가 아닌 블록리를 지원하는 점, 그리고 알버트나 뚜루뚜루와 달리 카드 코딩은 지원하지 않는 점은 아쉬운 부분이라 생각됩니다. 그럼 이상으로 대시에 대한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